자, 안녕하십니까, 서가입니다. 지난번에 이은 무기 특성 지휘 스킬 일 탄에 이은 이 탄. 일 탄에서는 캐릭 레벨 십 레벨에 맞는 몹을 사냥해서 실험을 해보았고, 이번에는 캐릭보다 십 레벨 이상 몹을 사냥할 때 공격 관통 지휘가 좋은지 공속 명중 지휘가 좋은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일 부, 이 부로 나뉘어져 있는데 사실 검과 방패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심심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스탯이 공격 관통이냐 공속 명중이냐를 대략적으로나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일 탄 캐릭과 십 렙 안쪽으로의 실험 과정에서의 영상이 올라갔는데요. 일단 댓글을, 흥미로운 댓글을 봤습니다. 댓글이 공격 관통을 찍으면 스킬 포인트 이십이 들어가는 반면 공속 명중을 찍으면 스킬 포인트 십육이 들어가게 되면서 사 포인트를 다른 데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공속 명중이 조금 더 효율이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주신 디에프님 아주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것도 충분히 좋은 의견이고 이 영상에서는 지휘만 가지고 실험을 했기 때문에 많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드나인은 이렇듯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게 육성 관련 경우의 수가 아주 많으며 단 하나의 차이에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시청자와 유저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의견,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세팅은 동일합니다. 백 렙 이상으로 가볼 거기 때문에 팔라딘으로 완전 방어 세팅 후 자신감, 인내와 지휘로만 테스트합니다. 테스트 장소는 붉은 억새 평원의 용뼈 야영지, 용뼈 리자드맨 보물 사냥꾼과 용뼈 놀 보물 사냥꾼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였고 삼십 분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실험 결과로는 전투 지휘 강화가 아주 소폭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드라마틱한 결과가 없습니다. 물론 이제 전술 지휘를 하면서 다른 스킬들을 사용하고 전투 지휘로 다른 스킬들을 사용했을 때의 결과값은 다를 수 있지만 영상의 목적에 맞게 테스트를 진행하였을 때는 드라마틱한 결과가 없습니다. 전투 지휘 강화를 했을 때보다 전술 지휘를 사용했을 때 확실히 빗나감이 감소한 것을 볼 수 있으나 검과 방패 같은 공속이 원래 느린 캐릭들은 크게 체감이 되지 않습니다. 궁수처럼 무기 특성과 스킬들 자체에 공속이 있어서 공속이 극대화되는 상황이라면 결과가 다를 수 있겠지만, 이제 근거리들은 아예 빗나감이 뜨는 게 아니라면 현 시점의 스펙 상태에서는 전투 지휘나 전술 지휘 둘 다 선택은 가능할 것 같고요. 전술 지휘를 사용하여 빗나감을 최소화시키고 남는 스킬 포인트로 다른 쪽으로 활용을 한다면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사냥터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더 효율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어제에 이어 오늘 또 검과방패 무기 특성 지휘편을 하였는데요. 사실 이 두 번의 결과면 영상으로 만들어냈을 때 재미가 있다든지 스펙타클한 결과가 있어서 무조건 이거를 사용해야 된다든지 이런 결과는 없지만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대신 이렇게 요청에 의해서 실험을 하고 유저분들이 무기 특성을 어떤 걸 찍어야 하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다면 결과가 큰 차이가 없더라도 실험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항상 생방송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놀러와서 구독, 좋아요가 큰 힘이 되고 채팅이 큰 힘이 됩니다.